안녕하세요. 오영농장입니다. 어느새 이 고구마 심는 시기가 돌아왔는데요. 작년에도 고구마 농사를 잘 지어서 맛있게 먹기도 하고 지인들한테 인기가 좋았습니다. 여기는 작년에 김장 배추하고 김장 무가 심어져 있던 자리였고요. 초봄에 그 석회고토를 좀 뿌려놓고 기다렸다가 얼마 전에 그 고구마 전용 비료에 그 토양 살충제를 섞어서 뿌린 다음에 로타리를 치고 이렇게 고구마 밭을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 고구마 심는 시기는 5월 10일에서 5월 20일이 가장 좋다고 하고요. 그 땅의 온도가 영상 15도 이상 유지를 해야만이 이 그 고구마 활착이, 고구마 모종이 활착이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5월 18일이니까 아주 최적의 날에 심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심고 있는 모종은 꿀 고구마 모종이고요. 고구마 모종 심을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수평 심기를 해야 되는데, 뭐 손으로 파서 이렇게 수평으로 심으면 좋겠지만 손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 이 고구마 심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찔러서 심는데요. 어쨌든 이 고구마 도구도 수직으로 찔러서 심는 것보다 요령껏 해갖고 신경 써서 이런 식으로 수평으로 심게 되면 아주 잘 심어진다고 생각이 들고요. 아직까지도 이제 고구마를 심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준비해서 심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늦게 심어도 이 고구마에 심이 생긴다고 하니까요. 서둘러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고구마 크는 과정하고 뭐 특별한 게 있으면 또 영상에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